내가 오늘 좀 진상이 좀 되어도 괜찮겠나?
아니요, 안 먹어.
어떻게든 스트레스를 풀어야 될 것 같아 나는. 아니, 아 왜 형? 어, 오지 마세요.
뭐 뽑는 거야?
이거 좀
목표가 있어?
아니, 이거 안쪽에 있는 거 빼먹으려고. <laughs> 내가 진짜 웬만한 샵에서 빼먹으려고 막 그렇게 안 하거든. 지금 오늘 좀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어. 어, 이거 세팅 괜찮은데?
<laughs> 아, 여탑도 있어야죠.
어, 이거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 돼지를 빼서 좀 편안하네.
어.
<laughs> 나 이게 언제 나올까 <laughs> 걱정 많이 했는데.
내가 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얼마나 어, 무서운 사람인지 한번 내가 보여주지. 어. 발이 많이 없다. 가는 발, 가는 발로. 아, 이쪽 차도 나왔다. 아, 이것도 뻑뻑해? 이래 남았거든?
네.
아야, 벌리는 발이 없구나.
우리 빨리 뽑고 싶어요. 아, 네. 그 다들 보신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빡살님, 대찐이 샤워에도 망 세팅 있어요?
다 없앴어요.
네, 원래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아이고, 뽑았는데.
이 소리 들을 때마다 오락실 게임하는 것 같다고요? 아이고. 에? 어, 저거 잡으면 넘어가는 거 아닌가? 그건 아닌가? 저 약통 쪽, 약통 쪽 잡아가지고. 파이팅! 받고, 엎어치기 안 되나? 어,
골치 아프네.
박스, 어, 그렇게는 못 잡나? 방금 그거. 그거 말고. 이렇게 잡는 거.
그거 밑에 하면 망에 다해요, 아줌마. 나 노년이시에요, 아줌마.
아, 그래요? 그럼 두껍게. 안 되는구나. 나 저, 뭐지? 약통.
모아치기? 아, 스트레스. 망을 살짝 올려야겠다.
예?
발이 안 닿이네.
아니면 하나 끌고 와서 그냥 그거 뭐지? 뒤에서 엎어치기?
오케이.
스트레스 풀러 갔다가 더 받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맞다. 띠오나님 그 어여 그 남편분 식사 네 챙겨드리세요. 일단 돼지는 네, 통 털진 않았지만 그래도 큰 상품들은 네, 뺐네요.
네, 근데 지금 뭔가 좀 조진 것 같은 스멜이 들어.
아니야, 밀 수 있어, 같이. 아, 국 올려놨습니까? <laughs> 아침마다 고생하시네요. 뚜라님은 뭔가 보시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안 걸릴까?
저 내가 보기에는 마에 지금 빠졌거든?
아,
조진 것 같아.
아.
아니면 이걸 어깨를 걸어서
이 초, 일 초, 땡. 아, 걸렸는데 빠져버렸네.
어깨를 걸어서 같이.
나, 아, 나 그거 하고 한 번만 해볼게요. 어, 내가 생각했던 방법이다. 어, 그 생각했거든, 나도. 저렇게 하고 뺀 적 있어, 근데. 밑에까지 쭉 내려와야 돼. 아니면 꼽던가. 팔 초, 칠 초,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오, 나이스. 오.
셌다, 셌다, 셌다.
시원하게 나왔네요.
이게 출구통 바로 앞에 있었던 거거든?
응. 아, 진짜?
과연 상품, 어, 상품권일지 열, 열쇠다.
오. 나는 밑에 있는 거 그냥 한 줄 알았더니 그거 언제 갖고 올라갔대?
이거 하나 판 거야. 내가 보기에는 요거지. 역시.
오. <laughs> 뭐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laughs> 어, 이사님 또 왔어요. <laughs> 대단하다. 스트레스 풀었음. <laughs> 어떻게 알았대?
뭐, 뻔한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는 아닐 수도 있잖아. <laughs> 제 건가요? 대치 거요. <laughs> 커피님.
아, 빠졌다.
다들 이제 세팅하는 게 다들 이제 비슷하신가 봐요, 네.
나도 사장이야. <laughs> 어, 망한, 망, 망하기 직전이지만 나도 어.
<laughs> 아니, 뚜라님이 열세 자리 어떻게 알지 하셔가지고.
아, 안 되겠다.
카메라 서비스! <laughs> 에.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네, 꾹꾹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봐요. 안녕.
안녕, 헌터님 안녕.